트럼프의 묘수 대외수입청, 달러 약세 유도, 그리고 재정적자 축소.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공약으로 내세운 대외수입청 설립과 이것이 국제금융시장에 미칠 영향, 특히 달러 약세 가능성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토빈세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빈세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제임스 토빈 교수가 주장한 통화 거래세입니다. 해외 자본은 금융위기 발생 시 급격하게 자금을 회수하여 위기를 더욱 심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토빈세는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자본 이동에 대한 통제가 필요하다는 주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즉, 투기성 자본 이동을 억제하고 금융시장의 과도한 흐름을 완화하는 개념입니다. 실제로 브라질에서 토빈세를 도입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팔 년 미국은 양적 완화 정책으로 인해 금리가 낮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고성장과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던 신흥국 브라질로 외국 자본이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시장의 달러가 과도하게 풀리면서 브라질 헤알화의 강세가 나타났고, 이는 수출 경쟁력 약화로 이어져 브라질은 토빈세를 도입하게 됩니다. 토빈세 도입 이후 헤알화 강세는 어느 정도 완화되었지만 중장기적인 자본 유입까지 줄어드는 부작용이 발생하여 이천십삼 년 폐지되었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공약한 대외 수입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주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가 대통령 취임하는 첫날에 대외 수입청을 설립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관세 부과를 넘어 외국 자본 전체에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 즉 토빈세와 유사한 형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대외수입청 설립을 주장한 스티브 배넌은 외국인에게 미국 시장 입장료를 받아야 한다고 극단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토빈세를 도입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우선 법인세 감세 등으로 인해 부족해진 재정을 토빈세 수입으로 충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같이 큰 시장의 경우 세율이 과도하지 않고 적정 수준에서 잘 유지된다면 브라질 사례와 같은 중장기 자본 유입 감소라는 부작용은 비교적 작을 수 있습니다. 또한 토빈세 도입은 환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토빈세가 도입되면 달러 수요가 줄어들어 달러 약세가 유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원화나 엔화의 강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취임 첫날 대외수입청 설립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세금 부과 대상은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 토빈세와 같은 국제 거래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재정 적자 축소, 미국 기업 경쟁력 강화, 그리고 달러 약세를 동시에 노린 정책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향후 국제 환율 변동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